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예, 우리 화면 보시고 또 가지고 계신 성경 어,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시작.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송구 영신 예배에 어떤 말씀을 나눌까 기도하고 고민하다가 오늘 본문 선택했습니다. 어, 먼저 아모스는 참 특이한 사람이에요. 아모스는 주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맡아서 했는데 정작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의 원래 직업은 선지자가 아니고 뽕나무를 재배하고 또 양을 치던 농부요 목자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지요. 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남유다 사람을, 그것도 농부요 목자였던 사람을 통해서 말씀 전하게 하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북이스라엘이 그만큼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이 사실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그 세 절의 본문은 아모스가 본 환상인데 이 환상이 처음이 아니고 세 번째, 세 번째. 아모스서 전체를 보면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해서 총 다섯 가지의 환상을 보는데 이 중에서 앞에 세 가지의 환상은 서로 마치 릴레이를 하는 사람처럼 쭉 이어져 있어요. 오늘 본문에 앞서 아모스가 봤던 두 가지 환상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메뚜기 떼, 그리고 또 바다와 땅을 삼키는 큰 불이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북이스라엘을 향한 큰 심판, 재앙을 가리키는데 비록 환상이었지만 보고 있던 아모스가 너무나도 두려운 나머지 어, 어, 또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자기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 보면서 아모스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들이 지금 너무 어리고 연약해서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이 떨어지면 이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 선지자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를 향해서 네가 뭔데 내가 준비하고 있는 그런 것을 물리라 뭐 이렇게 말하는가, 시끄럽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마치 기다리셨다는 듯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모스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 이후로 이스라엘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갈라졌는데 그 둘 사이가 어땠습니까? 남유다, 북이스라엘 어떤 사이였습니까? 분명히 같은 민족인데 남보다도 못한 사이였지. 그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너희들보다는 낫다 하면서 서로를 견제하거나 깔봤고 힘이 있으면 서로 싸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 내가 그래도 쟤네들보다 낫잖아요 하는 그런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비록 남보다도 못한 사이로 그렇게 지내고 있지만, 그래서 상대는요, 아모스가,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스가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지도 몰라요. 알지 못하겠지만 아모스처럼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을 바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지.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해 우리 교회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라는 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 해를 다 보냈는데, 그래서 여러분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봅시다. 부서와 또 초장 모임을 비롯해서 교회를 이렇게 돌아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그래도 올해 초보다는 조금은 하나가 된 것 같습니까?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조금 뭉쳐진 것 같아요? 아니면 여전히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후자에 더 가깝지. 그지? 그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하고 포기해버리고 나하고 맞는 사람들만 가깝게 지내면서 그 외의 사람들은 주일에만 잠깐 보고 마는 남보다도 못한 사이로 그렇게 지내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상대가 먼저 나를 남보다도 못하게 대하는데 내가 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왜 다가가야 돼? 당연히 이런 반발과 질문, 질문이 생기죠. 그지? 여러분, 그렇다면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렇게나 선지자를 반대하고 몰아세웠는데, 그렇게 남보다도 못하게 대했는데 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 저 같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메뚜기 떼 정도로는 이, 이 사람들한테 부족해요. 더 강한 거 없습니까? 메뚜기 떼보다 훨씬 크고 강한 것만. 한번 보면 막 겁에 질리는 거, 그런 거 하나님 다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모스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요? 용서해 주십시오. 이들이 너무 연약합니다. 이들이 너무 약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현실을 보면요, 내가 받은 것만 생각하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모스의 호의를 받을 자격이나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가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면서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단순히 말씀을 전하는 그 일만 한 것이 아니고, 목사라서 맨날 설교만 하고 그렇게만 한 것이 아니고, 찬양대는 찬양만 하고 그냥 집에 가고 그게 아니고, 각자 부서에서 뭐 그냥 모였다가 떠나는 그게 아니고, 아모스가 말씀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아모스는 말씀의 사람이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가정을 돌아보고 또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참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올해보다 내년에 더 깊은 말씀의 사람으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오늘 밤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내 자신이 말씀의 사람으로 서는 일은 하면 좋고 안 하면 그만, 또는 해도 되고 안 하면 어쩔 수 없고 이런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말씀 앞에 내 자신을 세워야 돼요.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아모스가 본 다림줄 환상이 세 번째 환상이라 했잖아요. 그죠? 이 세 개의 환상, 그러니까 메뚜기 환상, 큰 불, 그리고 또 이 다림줄, 이 세 개의 환상이요, 무슨 뉴스 속보처럼 아모스에게 쏟아졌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북이스라엘 상황이 하나님 앞에서 그만큼 위태롭다는 거예요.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하면서 계속해서 쏟아져 내립니다. 그런데도 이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위기감을 전혀 느끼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라는 그 왕의 치하에서 솔로몬 시대를 떠올린 만큼 번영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아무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외쳐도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시했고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렇게 믿고 있었지만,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여러분, 다림줄 뭔지 아시죠? 실 끝에 무거운 추를 딱 달아가지고 담을 세울 때 수직을 어, 바로잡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이 다림줄로 북이스라엘을 딱 재보니까 어때요 지금? 이제 곧 무너질 담과 같은 거예요. 조금 기울어졌으면 어긋난 그 부분만 수정해서 다시 쌓으면 되겠는데 언제부터 어디서부터 어긋나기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어긋남이 이제는 다시 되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무너뜨리고 다시 쌓아야 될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다림줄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하나 모여서 담을 이루고 있는 이 돌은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하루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살아내는 하루하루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지 하나님께서 은혜로 더해주시는 새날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울어진 담처럼 됐는지 아십니까? 아모스가 그렇게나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외쳤던 그 말씀의 답이 있어요. 아모스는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속 빈 깡통 같다라고 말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지런히 종교적인 의식은 행하고 있었지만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응하지 않고 있었던 그 현실을 계속해서 지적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더 이상 기울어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의 다림줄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낼 하루하루가 말씀의 다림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쌓일 수 있도록 은혜와 믿음을 구해야 하는 것이지. 그래서 한 나라를 이루고 있고 한 교회를 이루고 있고 한 가정을 이루고 있지만 점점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을 따라 살아내면서 공동체를 살리고 또 영혼들을 살리고 어, 다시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 은혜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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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이 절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꿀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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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요. 다시 한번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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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와 감사 기도를, 그리고 또 이제 곧 시작하게 될 새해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은혜와 믿음을 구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다림줄, 말씀의 다림줄 앞에 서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바라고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일 분 정도 남아 있는 이 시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말씀의 다림줄 앞에 서서 지나온 삶을 돌아보니 마치 기울어진 담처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이 언제부터인지 하나님 멀리 있었음을, 떠나 있었음을 하나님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다시 한번 말씀으로 붙드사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로 더해주신 모든 날들 속에서 말씀의 다림줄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우리도 미워하고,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자리에 멈추어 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새해는 참으로 하나님을 더욱 알고 예배자로서 더욱더 깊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 땅의 물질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힘쓰고 서로를 돌아보기를 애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